짹피디님은요, 정말 친절하시고 어, 앞으로 채널 성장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제발요. 음.
안녕하세요, 짹피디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어, 오늘은 오픈소스, 오픈소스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려드린다고 했었는데 어, 지금 마이크가 배터리가 다 닳아서 컴퓨터에 연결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거추장스럽게 됐네요. 오픈소스 효과들을 한 번에 한 영상에 여러 개를 넣어가지고 두루뭉술하게 알려드리는 것보다 특정 주제를 활용해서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뭐 쉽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알려드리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 인터뷰나 뭐 이런 거에 많이 활용이 되는 tracker 기능을 활용한 모자이크 기능, 모자이크 기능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모자이크 기능은 단순하게 어떤 특정 부분에 모자이크 기능만 넣은 게 아니라 얼굴을 따라다니며 혹은 특정 사물을 따라다니며 이동을 하는 모자이크 블러이기 때문에 여기에 활용되는 그런 노드나 뭐 칼라 탭에서의 부분들은 차차 설명을 드릴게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다빈치 리졸브를 키면은 어, 영상을 하나 불러오고, 영상을 불러와서 컷 편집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모자이크를 넣을 부분만 일단 부분적으로 잘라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음, 이 부분, 이 부분을 저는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남게 된 상태에서 특정 부분을 따로 건드리지 않고 칼라 탭으로 넘어갑니다. 칼라 탭으로 넘어간 상황에서 일단은 작업창을 주목을 해주시면 이게 바로 serial 노드라고 하고, 이게 들어가는 점, 이게 나가는 점, in점 아웃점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원본이고 이게 출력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원본에서 이렇게 영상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서 효과를 주면 아웃점을 통해서 출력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포토샵이나 이런 데서는 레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노드에는 serial 노드, parallel 노드, 레이어 노드 등 여러 가지 노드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그냥 이거는 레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노드를 하나를 생성을 하기 위해서 Alt S를 눌러줍니다.
Alt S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Alt S 이 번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세 번째 이 tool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탭 중에서 윈도우 탭을 눌러줍니다. 여기 이제 Linear Circle, Polygon, Curve, Gradient 발음 좋았고요. 여기서 이제 마스크 기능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저희는 얼굴 부분을 선택을 할 거기 때문에 서클을 눌러줍니다. 서클, 서클 누르시고요. 그리고 모자이크를 할 부분에 이 원의 중심점을 최대한 중심에 맞춰줍니다. 저는 얼굴을 할 거기 때문에 저의 잘생긴 저의 얼굴을 할 거기 때문에 중간 부분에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얼굴 부분만 표시된 걸 미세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tracker 창으로 이동합니다. Tracker 창으로 이동하면은 이 time indicator가 시작점, 모자이크를 시작할 시작점에 위치를 해 놓은 상태에서 이 tracker에 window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쓰리디를 체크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지만 저는 체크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부분 track forward 발음 좋았고요. track forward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얼굴을 자동으로 인식을 합니다. 따라다니면서. 자, 다 되었으면은 이제 여기서 재생을 한번 해봅니다. 원이 얼굴을 따라다니죠? 그러면은 이제 모자이크 blur를 이 번, 이 번 노드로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모자이크가 얼굴에 입혀졌죠? 근데 입자가 너무 굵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오른쪽 위에 openFX, openFX 창에 들어가서 Settings에 들어가 보면 모자이크 blur가 활성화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Pixel Frequency, Smooth Strength 발음 좋았고요. Pixel Frequency를 늘려보세요. 그러면 입자가 줄어듭니다. 입자가 작아지죠. 어, 맞는 값을 설정을 하시고 Smooth Strength를 높이면은 blur가 활성화됩니다. 약간 뭉개지죠? 이렇게 되고 맞는 값들을 조정을 하신 후에 Edit 탭으로 돌아와 줍니다. 그러면은 모자이크가 활성화된 걸 보실 수가 있죠. 여기에 이제 자막 넣어주고 하면은 완벽한 모자이크 기능을 입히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목소리를 좀 변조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오디오 탭에 들어가 줍니다. Ferrite. Ferrite 클립에 와서 이 timeline을 누르면은 이제 오른쪽 부분에 inspector 창에서 clip pitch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clip pitch의 semitones 부분이 마이너스 값으로 갈수록 목소리는 약간 남성다운데 남자 같은데 약간 두터운 목소리로 가는 거고, 오른쪽 플러스 값으로 갈수록 약간 헬륨가스 마신 목소리처럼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semitones를 마이너스 십으로 해보면
어, 오늘은 어, 편집 최근에 편.
네, 이런 목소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플러스 십으로 해보면
아, 오늘은 어, 편집 최근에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edit 창으로 돌아와서 약간 볼륨 레벨을 조절하시고 재생을 시켜보시면
아, 오늘은 어, 편집 최근에 편집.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모자이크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음, 다음 시간에는 openFX들 중에서 음, 더 재미있는 효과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I wanna be there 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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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